단군자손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컴퓨터를 정리를 하다가 옛날 자료를 발견을 하게 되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보기 힘든 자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단군의식이 많이 커졌어요. 그러다가 해방 직후에 단군성전 또는 단군전이 전국의 여러 곳에 건립이 되게 되었습니다. 1940년에서 60년대 초반까지 해서 단군전, 단군성전이 전국에 많이 생기게 되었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곳은 전라남도 해남 땅끝 마을이라고 하지요. 그 해남군에 있는 단군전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곳을 방문한 것은 2006년으로 기억을 합니다. 15년 정도 되었네요. 그런데 그때 아주 운이 좋아서 직접 단군전에 제도 지낼 수가 있었고 또 희귀 자료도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한번 사진으로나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해남 단군전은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평상시에는 아마 문을 닫아놓을 것입니다. 저도 처음에 소문만 듣고 갔다가 허탕을 쳤습니다. 해남은 아시다시피 이순신 장군께서 우리 민족을 구하신 곳이죠. 명량해전의 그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해남군청 가까이에 보면은 단군전이 있어요. 이 해남에 있는 단군전이 특별한 이유는 이곳에 모시고 있는 단군 할아버지 영정이 바로 지금 북한 지방이죠. 황해도 구월산에 삼성사에 모셨던 단군 할아버지 영정을 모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해남 단군전의 안내문에 적혀 있는데요. 그것을 토대로 소개를 해드리면은 일제강점기 때 이종철이라는 분이 계셨다고 합니다. 서울의 휘문고등학교 재학 시절에 수학여행을 가게 되었는데 황해도 구월산이었습니다. 황해도 구월산에는 삼성사라고 해서 조선 왕조에서 환인, 환웅, 단군 할아버지 영정을 모시고 나라에서 만든 사당이죠. 지금도 있습니다. 지금 북한에서 구월산 삼성사를 다시 재건을 해서 환인, 환웅, 단군 영정을 모셨습니다. 조선시대에 나라에서 이 황해도 구월산에 있는 삼성사에 사당을 만들어 놓고 대대로 제사를 모셔왔던 거죠. 근데 일제강점기가 되면서 민족 세력이 탄압을 받게 되죠. 그러면서 구월산에 있는 삼성사가 폐허인 상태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 수학여행을 가게 된 이종철이라고 하는 학생이 폐허가 되어 있는 그 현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단군 할아버지 영정을 챙겨오게 됩니다. 고향인 전라남도 해남군 화산면 금풍리라고 하는 곳에 모셔놓고 개천절과 어천절에 맞춰서 몰래 제사를 지냅니다.
안내문에는 1920년대라고 나와 있습니다. 1945년에 해방이 되게 되죠. 군민들과 또 유지들이 해남군청이 있는 중심지에다가 다시 잘 모시자 해서 1957년도 단군전 건립 기성회가 결성이 되게 됩니다. 군민들이 성금을 모아서 현재 위치에 단군전을 건립을 하게 되었고, 구월산에서 모시고 온 단군 할아버지 영정을 봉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해남 단군전에 있는 단군 할아버지가 구월산에서 오신 단군 할아버지 영정이냐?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당시에 한 몇 번에 걸쳐서 이곳을 찾아갔는데 우연하게 해남군의 노인 회장님이라고 제가 기억을 합니다. 노인 회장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하시는 말씀이 단군전에 모신 영정은 사본이라는 거지요. 도난의 위험도 있고 위험하기 때문에 사본으로 해서 단군전에 모셨고 진본은 따로 보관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단군 할아버지를 존경하고 이런 사람인데 단군 할아버지 영정을 친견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니까 어떻게 저를 잘 봐주셨는지 친견을 하게 해주셨어요. 그렇게 해서 원본이라고 보여주신 영정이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정입니다. 이 사진은 굉장히 희귀한 사진입니다. 그리고 일반에 공개되지도 않고 또 대부분 이런 사실을 많이 모르고 계세요. 그때 당시에 노인회장님의 배려로 단군전에서 제를 봉행을 했습니다. 명랑대첩 축제 어떤 그런 기간이라고 제가 기억이 나요. 그래서 명랑대첩 축제도 보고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또 제가 후에 들은 말로는 노인회에서 보여준 이 영정도 진본은 아니다, 사본이다 라는 말도 누구한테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진실을 알 수가 없어요. 조금 더 사실 확인이 필요할 것 같고요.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자세히 이 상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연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또 삼일신고 강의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